<laughs> 갑자기 텐션이 확 오르시는군요.
자, 갑시다.
<laughs>
<laughs> 자, 키드 선수의 킹크루루, 그리고 나무 선수의 시크.
시크네요. 예.
야, 시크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 자, 맵은 아까처럼 또 말가타운.
말가타운 자체가 뭐 일단은 복귀가 좀 더 넓어졌다라고 봐야겠죠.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전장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복귀가 상대적으로 안 좋은 이제 시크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유리함을 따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아, 게다가 7.0의 수혜자죠, 시크 같은 경우는. 네, 버프를 많이 먹었거든요.
그렇죠. 최근에 유저가 좀 많이 늘었다는 느낌이 강해요.
네, 그렇습니다.
확실히.
그럼에도 또 똥캐라면서 아, 나만 쓸 거야 이러는 사람들이 한두 분이 계시긴 하는데, 아, 그럼 뭐합니까?
<laughs> 그렇죠.
초보자분들도 배려를 해줘야지. 자, 아무튼 자, 굴하지 않고 복귀 성공합니다.
그렇죠. 오, 위필살기 폭발로. 예.
자, 특히나 킹크루루 같은 경우는 이제 배떼지가 상당히 좋거든요.
그렇죠.
저게 실브만 안 나면 돼요.
일단 대시 어택이나 웬만한 공격에 이제 슈퍼 아머가 들어가는 건데 일단 깨지게 될 일이 거의 없어요.
네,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그렇죠. 자, 일단 저스트. 아, 그렇죠.
어우, 안 맞았어요?
자, 복귀에 성공하면서 공중압.
이건 맞는 줄 알았는데 퍼센티지도 나름 약간 헤비인 거 고려하면은 비슷한 수준.
자, 왕관까지 던지면서. 네, 특히나 이제 왕관 같은 거, 아, 걸리죠.
추가타가 들어갔어요. <laughs>
특히나 이제 왕관 같은 거 던지면은 약간 이제 delay가 있기 때문에 쓰는 delay가 있거든요. 그거를 좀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아직 안 되면 아까 좀 캐치가 되는 상황이죠 지금.
그렇죠.
자, 현재 109%인데 이것도 잘 노려줘야 합니다.
그래도 최대한 거리 주면서, 거리 최대한 이제 멀리 두면서 최대한 데미지 넣으면서 이득 볼 거 보면서 가줘야겠죠.
네. 네.
이제
그렇죠.
결국엔 딜캐 같은 거를 얼마나 잘했는지 뭐 이런 게 이제 관건일 것 같은데 이제는.
자, 일단 현재 33%, 122% 서로 지금 간만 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시크 같은 경우도 지금 함부로 다가갈 수가 없거든요.
예. 오히려 시크한테는 좋은 상황이죠. 솔직히 말해서.
그렇죠.
예.
아, 일단 왕관 못 줬죠?
왕관 빠졌으니까 이거 이용해가지고 예, 데미지 들어가야 돼서 예.
아, 또 잡는 후딜 노렸죠?
그렇죠. 이런 사소한 요소가 결국엔 퍼센티지가 쌓이지만 예, 또
아, 걸리면서 2대2.
먼저 따갑니다.
네.
자, 왕관 던져줍니다. 아, 왕관 맞춰준 건 좋았는데 또 못 줬어요.
필살기 왕관 없어졌죠. 예.
이러면 또 후딜이 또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상황이 앞으로
자, 다행히도 킹크루루가 복귀력이 정말 구린 건 아닙니다.
예, 오히려 좋은 편에 속하죠.
네.
솔직히 수직 복귀다 보니까 이제 읽히는 게 있다는 게 문제지만 왕관 돌아오면서
대신에 복귀도 위에도 데미지 판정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그렇죠.
네.
그걸 읽히지만 않는다면요. 위험했어요.
아, 왕관 또 떨어졌어요. 또 잠시 봉인.
왕관도 떨어지고, 예, 이제 왕관 스폰 되는데 잡으면은 그래도 예.
자, 공중에, 아, 다행히도 이게 공중에서 잡으면은 이제 delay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다른 이제 모션의 후들 때문에 그거에 씹히는 거죠, 정확히는.
네. 그렇죠. 자, 현재 125%, 68%까지 쌓여있는 아, 폭탄! 아, 하지만 무적 때문에 안 걸리고요.
옆필살기 그렇죠.
아, 가드가 두터워요, 지금. 가드를 엄청 잘 쓰고 있고요.
공격 후에 이제 추가타를 이용해가지고 사이드 쪽에서 이제 나가게끔 스테이지 밖으로 나가게 하는데 그게 지금 예.
네. 아, 다행히도 올 걸 대비해서 약간 빼서 들어오죠.
<laughs>
자, 다시 한번. 아, 구르면서 랜딩 롤.
추가타 마무리.
네. 자, 1대2 상황. 지금 시크가 이렇게 밀리지 않는 건 역시 예전 주캐를 꺼냈다라는 느낌이 지금 확실히 강해요.
게다가 캐릭터 자체가 상향 먹은 게 확실히 느껴지네요.
네.
예.
자, 대포까지 맞춰주고. 자, 충전.
한번 갑옷 깨졌죠?
자, 복귀. 아, 복귀 성공합니다.
네. 사이드에서 아래 필살기 이용한 마무리가 확실히 좋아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예전에는 저런 거를 생각보다 보기 힘들었었거든요. 오히려 저런 게 보이면은 이제 뭐 베스트 모먼트 뭐 이러면서 떴었는데 이렇게 쉽게 보인다는 게 확실히 좋아졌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자, 묶고요. 아, 날리면서 1대1.
마무리 41% 아직까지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 정도면 뭐 버틸만 하죠, 지금. 네, 버틸만 하죠. 네. 자, 위던지기
받고 위더기 추가타는 안 들어가죠.
안 되라죠요.
역던지는데 들어왔나요, 왕관?
자, 뭐 약간의 이제 상세죠.
예. 예. 던져가지고 왕관 못 먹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았는데 방금 봤을 때는
그렇죠. 자, 공중이.
80, 92%.
야, 이렇게 되면은 이거 키로 선수가 약간 좀 힘들 수 있거든요.
아이고. 그렇죠. 이제 좀 접근에
저기 이게 투사체를 다 맞춰주면 좋은데 투사체를 다 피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자신이 이제 투사체를 맞은 상태니까 이게 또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게.
그렇죠. 왕관도 지금 잘 안 맞고 있고 그렇다고 어우 위필살기
자, 폭탄 휘말리면 이것도 꽤 아프거든요.
저 정도 헤비가 아니었으면은 죽었어요 방금.
그렇죠.
아래 필살기도 지금 맞았으면은 위험했고 오 스매시 오 노렸어요.
자, 아래 스매시 노렸는데 안 걸리네요.
위필살기 마무리.
아, 자, 일단은 나무님이 먼저 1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의외의
메타나이트.
예.
사실상 메타나이트도 자주 쓰시는 편이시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그것도 그 와중에서 이제 메타나이트 중에서 이게 어디 메타나이트냐? 그 시리즈별로 메타나이트가 이제 또 버전이 다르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 가지 뭐 색깔 뽑기를 하고 있죠, 사실.
네.
<laughs>
아, 이게 갤럭틱 나이트였나? 아마 그럴 겁니다.
네, 갤럭틱 나이트.
네.
예, 맞습니다.
네.
스타올라이즈에도 나왔었죠.
그렇죠.
<laughs>
자, 위스매시. 자, 메타나이트 같은 경우는 또 X 때부터 약간 좀 비범한 녀석이었거든요.
잽잽, 폼.
워낙 이것만 꺼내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렇죠.
워낙 사기라서.
뭐 그나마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만.
네, 특히나 왜 사기라고 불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위필살기가 채공이 된다는 겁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단점은 몸무게가 가볍다는 거.
하지만 예, 가볍기도 하고 데미지가 금세금세 누적됐었어요, 사실.
아, 얘가 물펀나이트예요?
잽잽 파워땅 35%.
갤럭틱 아니야?
저게 데미지입니까? 와우.
자, 테리가 워낙 이제 근접치고는 상당히 세거든요.
금세 50%까지. 그렇죠. 기술이 command로 들어갔을 때 데미지가 너무 뛸 뻔했는데 안 맞았어요.
어! 아, 마지막에 안 맞네요.
저게 맞았으면은 위험했거든요.
자, 파워다운 3대1.
파워땅 마무리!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좀 많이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와, 이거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네.
37%또 잽잽.
네.
이게 뭐 공격 하나 들어갈 때마다 30% 40% 이렇게 들어가니까요.
자, 파워웨이브. 네.
솔직히.
자, 뻔한다 툭 안 걸리죠.
또 70% 똑같은 상태예요. 퍼센티지론.
아, 이게 지금 스톡 차이로는 이러는데 스톡 차이는 되게 불리하거든요.
예.
자, 파워땅!
그렇죠. 땅 104% 금세.
자, 하지만 여기서 나무 선수가 아, 고게이지 쌓였어요.
이거 퍼센티지 잘못 마무리 못 지으면은 네, 쌓였어요.
이거 노려야 돼요.
예.
이거 노려야 돼요. 이거 못 노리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지금.
파워게이저.
아, 막혔어요!
아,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아, 그렇죠.
파워게이저.
미스매시!
아, 위스무시 마무리.
자, 이렇게 돼서 나무님이 다음 경기 진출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2승 이렇게 빠르게 끝나면은 이제 통신 에러가 났네요.
통신으로?
<laughs>
See you next time.